자, 485번이야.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에 대해서 fx는 x가 1보다 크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야. x가 1보다 작으면 x 마이너스 3이지. 이 fx의 역함수가 존재할 때 f inverse 2의 값을 물어보지. 역함수가 존재한다라는 글을 읽고 무슨 생각해야 돼? 뭐? 아, 1대1 대응이구나. 그치? 1대1 대응이구나 생각해야 돼. 그럼 이걸 바탕으로 이제 f inverse 2의 값을 구해보자고. 자, fx의 특징은 뭐냐면 항상 뭐 여기 문자가 있잖아. 문자가 있는 거, 즉 확정되지 않은 거는 두고 확정된 것부터 처리해. 즉 x가 1보다 작을 때는 x-3으로 이미 확정이 돼 있잖아. 그럼 너네 머릿속에 얘부터 처리하라고. 됐지? 자, 그럼 fx가 x는 1을 기준으로 맞지? 여기는 x는 1을 기준으로 1보다 작을 때는 x-3으로 이미 뭐 올라가 있는 선으로 지금 이렇게 고정이 돼 있다라는 거지. 맞지? 자, 그리고 여기 만나는 점은 우리가 뭐 1, 마이너스 2겠네. 자, 이 상황에서 이제 오른쪽에 2차 함수를 그릴 거 아니야. 2차 함수. 2차 함수는 fx라고 하는 건 뭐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라고. 맞지? 그럼 얘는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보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a지. 얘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1이라고. 꼭지점 얼마야? 1, a 마이너스 1이지. 꼭지점의 y좌표가 바뀌잖아. 근데 뭐 꼭지점 x좌표는 1이지. 즉 축이 x는 1이라고 하는 거야. 축이 x는 1이지. 그래서 가운데 지금 여기 있던 얘 x는 1 맞지? 이 1에 의해서 축이 결정되고 그래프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일 거고. 그럼 여기서 그릴 수 있는 2차 함수의 케이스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릴 수 있지. 자, 근데 이 케이스 하나와 또 뭐가 가능해? 이 케이스 하나와 또 뭐가 가능해? 이 케이스 하나. 이렇게 가능하겠지. 즉 1번 케이스, 2번 케이스, 아니지. 요거 2번 케이스, 3번 케이스. 결과적으로 1번 케이스, 2번 케이스 안 되고 3번 케이스만 되지. 그래서 자, 그러면 1번 케이스하고 2번 케이스가 왜 안 되는지 보자고. 맞지? 이 직선에서 얘하고 자, 얘 지금 첫 번째 1번 케이스. 자, 1번 케이스는 일단 뭐 우리가 역함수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 1대1 대응이 돼야 돼. 얘가 1대1 대응이 되는지 보자고. 얘 1대1 대응 돼? 안 되잖아. 왜? 가로선에서 지금 두 점에서 만나잖아. 서로 다른 두 점에 대해서 함수값이 같지? 그래서 뭐 얘는 1대1, 1대1 함수 자체가 안 돼. 맞지? 그럼 얘를 얘 뭐 두 점에서 만나니까 얘를 올려야 될 거 아니야. 얘를 올려서 뭐 가로선이랑 한 점에서 만나야 될 거야. 그래서 올려보자고 쭉. 한번 올리기 위해서 뭐 우린 여기 세로선에서 직선은 고정돼 있고 쭉 올려봐. 그래서 많이 올렸다 생각해봐. 그래서 뭐 어디로 가? 2번으로 간다고. 이렇게 2번으로.
2번으로 가면은 어라, 가로선이랑 다 한 점에서 만나고 가로선에서 다 한 점에 만나잖아. 1대1 함수 되는 거 맞아? 1대1 함수 맞네. 1대1 돼. 근데 얘는 1대1 대응이 안 돼. 왜? 여기가 비어버렸잖아. 여기가 비어버리지. 즉 중간에 내가 왼쪽에 y축을 하나 세워버려. 여기 y축을 하나 세워버리면 치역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대응이 되는데 여기는 대응이 되는데 여기는 이 값들이 대응이 안 돼. 즉 치역이 어디냐면 여기 위, 여기 아래는 뭐 치역이 대응되지만 가운데 이 부분이 비어 있다고. 맞지? 즉 뭐 치역하고 공역이 달라. 즉 2번인 경우는 뭐라고? 치역하고 공역이 달라. 그럼 이 빈 곳을 메워주기 위해서 얘가 내려와야 한다고. 그래서 결과적으로 뭐만 된다고? 여기 있는 이 x라고 한 x-3이라고 하는 이 직선과 옆에 있는 2차 함수가 딱 만나야 된다고. 이렇게. 그래야 우리가 지금 보면 알겠지만, 다시 그리자. 보면 알겠지만 가로선이랑 모두 한 점에서 만나고 가로선이랑 모두 한 점에서 만나고 그 다음 뭐 치역하고 공역이 쭉 한번 쓸어내리니까 결과적으로 어디? 여기가 치역이고 여기가 공역이지. 치역하고 공역하고도 일치하지. 따라서 결과적으로 이 점에서 만나야 가능하다는 거지. 만난다는 건 뭐야? 여기는 이 점이 지금 아까 봤지만 1,-2라고. 그럼 이 2차 함수 역시도 1,-2를 지나야 된다는 거지. 맞지? 따라서 우린 뭐 fx 즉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 맞지? F의 x라고 하는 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a가 어디? 1,-2를 지나야 된다고. 맞지? 따라서 1,-2라고 하는 건 대입해버리면 되지. F의 1이라고 하는 건 지금 x에다 1 넣어버리면 뭐 f의 1이라고 하는 건 지금 마이너스 2고 오른쪽에다 1 넣어버리면 1, 마이너스 2 플러스 a지. 그럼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 없애주고 a라고 하는 건 얼마? 마이너스 1이네. 됐지? 따라서 a가 마이너스 1 값 나왔고 a가 마이너스 1이니까 실제로 뭐 여기다가 넣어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라고. 됐어? 자, 이 상황에서 이제 f는 다 구했어. F는 다 구했는데 물어보는 게 f를 구하기도 해야 되는데 물어보는 값은 뭐야? F 인버스의 2지. 맞지? 따라서 우리는 물어보는 건 이제 뭐야? F 인버스의 2야. 그럼 항상 뭐 하라고? 이 값을 적당한 문자 b로 let 하라고. 이 말은 다시 무슨 말이야? F의 b라고 하는 건 2라고. 맞지? 그래서 b를 대입해서 2가 나오는 값을 찾아야 되지. 자, 그러면 이거는 우리가 지금 그래프를 다 그렸잖아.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는 y는 y로 해석해. 즉 어떻게 해석하냐면 우리는 뭐 y는 f의 x와 y는 2의 맞지? 얘네의 뭐 교점의 x 좌표가 b라는 거지 실제로는. 그래서 y는 fx와 y는 2의 교점의 좌표가 인데 그러면 뭐 우리는 y는 2라는 걸 그려야 돼. 그래서 아까 밑에 했던 이곳에서 y는 2를 그려야겠지. 자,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는 요 값이 마이너스 2야. 여기는 교점이 마이너스 2거든. 그럼 2는 어디야? 여기잖아. 그럼 그 2는 어디? 여기는 2차 함수와 뭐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찾아야 되는 거야.
됐지? 따라서 우리는 a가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원래 있던 fx라고 하는 거, 즉 x가 1보다 클 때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었고 이 2차 함수가 다시 뭐 y는 2랑 만나는 지점을 찾을 거라고. 따라서 뭐 이 값이 2가 되는 x를 찾을 거라고. 우리는 뭐 한다고? 적고 할까? 아니면 fx는 요거와 맞지? y는 fx와 y는 2의 교점을 찾을 거라고. 얘네의 둘의 교점 찾는 거지. 따라서 우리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의 x 마이너스 1이 2가 되는 걸 찾을 거고 이항을 정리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제로지. 1, 3 마플이지. 그래서 x가 될 수 있는 건 마이너스 1하고 3이야. 그래서 답이 두 개가 아니야. 마이너스 1하고 3인데 지금 뭐야? x가 1보다 오른쪽에 서지. 그래서 그 중에 답은 뭐가 돼? 3이 된다고. 맞지? 왜냐면 지금 마이너스 1이 왜 나왔냐면 이렇게 왼쪽에서 올라가면서 이곳에서 마이너스 1이 생기거든. X가 마이너스 1. 근데 우리는 x가 1보다 작은 부분은 뭐 그래프 자체 2차 함수 그래프를 그리지 않아. 그래서 되는 거는 x가 3이라고. 맞지? 따라서 f inverse 2의 값은 얼마? 답은 3이라고. 됐나? 끝.